자, 안녕하세요.
예.
자, 선생님, 어, 드디어 이제 하반기가 다가옵니다.
예.
음력으로.
예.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 운세를 신점 영점으로 한번 알아볼 텐데 좀 어떤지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정리를 했어요.
네.
왜냐하면 너무 두서없이 이야기를 해드릴 것 같아서.
음.
열두 띠가 있는데 차후에 뭐 열두 띠 다 나갈 거예요.
네.
하반기. 올해는 한 달이 더 긴 거 아시죠? 유월 달이 윤달이 있어갖고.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음력 칠월부터 십이월 말까지를 하반기로 보는데, 어, 돌아오는 칠월 이십오일이, 어, 윤 유월 일일일 거예요, 아마도.
네. 네.
그래서 조금 다른 때에 비해서 좀 천천히 제가 이걸 올리는데, 먼저 호랑이띠를 찍게 된 거는 열두 띠가 있는데 참 여러 띠 중에서 호랑이 띠들이 올해 최고 난리예요.
네. 음.
제가 그 지난 연말에 어, 신년 운세 을사년 이십오 년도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어, 육십이 년, 오십 년생은 연세가 드셔서 그런지 제 친한 손님 중에는 그런 경우가 없었고, 육십이 년 임인생, 칠십사 년 갑, 갑인생, 팔십육 년, 어, 병인생, 구십팔 년 저기 뭡니까 무인생까지 어떤 경우는 딸이 호랑이 띠고 엄마 아빠가 호랑이 띠인데 같이 오셨어요.
네. 네. 음. 네.
다 관재가 껴갖고 기가 막혀갖고.
음.
근데 저한테 이제 전화 상담을 하다가 나중에 찾아오셨는데, 그, 그 딸이 구십팔 년생이니까 나이가 젊잖아요.
네. 네.
여러 선생님들 영상을 봐도 다 호랑이띠, 뱀띠에 좋다고 했대요. 그래서 무슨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냐고. 역학적으로만 봐도 호랑이와 뱀은 형살인데, 에?
네.
어떻게 좋을 수가 있냐. 그래서 선생님을 찾게 됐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호랑이띠부터 출발합니다.
네, 좋습니다.
지난 연말에 각 띠별로 이제 그렇게 해드렸는데, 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음력 칠월 이후 하반기의 운세에 관해서, 호랑이띠 운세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만 같은 띠, 같은 출생연도에 태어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태어난 달과 날과 시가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 해의 운세가 백 퍼센트 동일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평균적 보편적인 운세의 흐름이에요. 이제 하나하나 제가 살펴볼게요. 그리고 어찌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는 삼재인 토끼띠, 양띠, 돼지띠나 상충이나 원진이 끼는 돼지띠, 개띠 분들보다도 형살이 끼는 호랑이띠 분들의 전반적인 운세가 제일 안 좋다고 봐요.
음.
그래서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네.
여기서 주의를 하라는 건 교통사고 등 각종의 사고를 당할 확률이 크고요.
네.
내 의지와 상관없이 관재구설과 각종의 시비에 휘말려 갖고 경찰서, 법원, 검찰청에 출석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띠와 뱀이 만나니까 호랑이 인과 뱀사의 인사의 형살이 작용을 해갖고 각종의 사건 사고가 잇따를 수 있다 이겁니다.
네.
특히 인신사가 줄을 서면 이게 무슨 얘기냐, 호랑이와 원숭이를 뜻하는 신과 그 다음에 뱀을 뜻하는 사, 인신사가 줄을 서면 그 해 해운에서 삼형살을 맞아요.
네. 네.
그러면 각종의 교통사고, 사건, 사고가 줄을 이어갖고 연달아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겁주는 거 아니에요. 각 연령대별 호랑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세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먼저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이에요.
네.
순간의 감정 폭발, 푹 치미는 것 때문에 타인하고 시비나 폭행으로 인해 갖고 관재수가 보이고요.
네.
취업이나 각종의 시험 등의 간발의 차이로 아깝게 낙방하는 등의 불운도 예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특히 음력 칠월이나 시월에는 교통사고 등 각종의 사고수도 있으니까 좀 몸을 사려주시기 바라고요.
네.
겨울철 빙판길 사고와 낙상 등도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이 이제 연인하고 어, 단순한 뭐 이렇게 감정 폭발이나 오해 같은 거로 이별이나 어, 아니면 일찍 결혼을 하신 분의 경우는 부부간의 갈등으로 인해 갖고 이혼수도 보여요. 그러니까 이 점을 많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육 년 어, 병인생이에요.
네.
지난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홉수의 그 불길한 영향으로 인해 갖고 이 병인생 호랑이띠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그랬다가 이십오 년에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인데 운이 좀 상승이 돼요. 그런데 그 문서운, 재물운, 연애운, 결혼운 등은 다 양호하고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네.
타인의 일에 그 참견을 하다가 콩 놓아라 팥 놓아라 하다가 관재나 송사에 휘말릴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음력 칠월, 팔월, 시월에 큰 사고수가 있으니까 좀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그 사업이나 아니면 부동산, 주식 등에 투자를 할 때는요, 사기를 당할, 어, 사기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남을 너무 믿지 마시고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넌다는 심정으로 신중에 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병인생 같은 경우 집안에 연로하신 어른이 있거나 아니면 중병을 앓고 중증을 앓고 계신 어르신이 계시다면은 시월에서 십이월 즈음에 상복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는 갑상선 등 순환기 질환하고요, 자궁하고 유방 등의 부인과 질병에도 각별한 주의를 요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조금 뜨끔뜨끔하고 아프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 가보시라고요.
병원에 가셔라.
그리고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이에요.
네.
이 갑인생은 자녀 문제로 근심 걱정이 뒤따를 수가 있고요.
상속 재산 등의 문제로 형제자매 간에 좆듣고 싸우고 소송 등 송사가 예상이 돼요.
네.
그리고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해갖고 경제사건이나 사기사건 등으로 어, 인해갖고 소송 등 관재수와 각종의 사고수가 좀 비쳐요.
네.
그리고 타인과의 감정싸움으로 욱해가지고 시비수 관재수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녹내장, 백내장 등 안과 질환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중풍이나 심장질환 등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어. 네.
어, 실제로 제 친한 손님의 여동생분이 좀 이런 그 심혈관 질환으로 지금 병원에 계셔서 좀 안타까워요.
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이 갑인생 같은 경우는 혈관계통의 질병으로 자리에 누우면 영원히 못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이에요.
네.
이 임인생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의 화두가 뭐냐 하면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이에요. 이분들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엄청 불길한 운세의 연속이었어요.
네.
그래갖고 사업을 하는 분이든 공직에 있는 분이든 직장인이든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단 말입니다. 그게 누적돼갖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많이 건강이 안 좋을 수 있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가중이 되고 사람이 이게 누적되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해운에서 인사 형살로 작용해갖고 몸을 치거나 건강을 치거나 아니면 관재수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중풍과 뇌혈관, 심혈관 질환과 관절계통의 질병에 각별한 주의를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금전 문제로 인한 송사와 관재수가 보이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고요.
네.
상반기보다는 이 육십이 년 임인생 호랑이띠들은 하반기에 운세가 상승을 해요.
어.
이분들 중에는 상반기까지 죽고 싶을 만큼 힘들다가 하반기에 조금 안도의 한숨을 쉬는 그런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음.
그리고 특히 음력 칠월, 팔월, 시월에는 건강관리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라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천구백오십 년 경인생이에요.
네.
전쟁 나던 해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연세가 고령이시다 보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 특히 호흡기 질환하고요. 그 다음에 고관절 질환에 신경을 쓰셔야 하고 겨울철 빙판길에 넘어지면 그 길로 건강의 급속한 악화로 인해 갖고 세상을 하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각별한 주의를 요합니다. 그리고 황혼에 그동안 쌓이고 쌓이고 곪았던 어떤 그런 게 터져갖고 그 갈등이 한계점, 다시 말해 임계점을 넘어갖고 어, 이혼수도 보여요. 황혼 이혼. 그러니까 배우자나 좀 이렇게 그런 관계에서 좀 릴렉스 하시기 바라고요.
네.
배우자나 형제 자매의 사망으로 인해서 상복을 입는 것도 보입니다. 그리고 자손들이요. 이 노부모를 갖다 앞에다 놓고 재산 문제, 노부모 부양 등의 문제로 서로 좆듣고 싸워가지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가슴앓이를 하면서 눈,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자, 어, 호랑이띠 여러분, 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어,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